먼저 3일 클럽을 갑작스럽게 한다고 해서 참여하게 되었는데 일단 앉아서 그냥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교육받고 이렇게 조금 만만하게 <laughs> 봤던 것 같습니다. 근데 결코 만만치 않은 수업 일정이었고요. 이걸 통해서 제가 첫날부터 굉장히 심박수가 빨라지는 것을 많이 경험하게 됐습니다. 수업이 진행될수록 그 어린이 전도를 사랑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생생히 제가 느낄 수가 있었고요. 현장에서 전달하시는 선생님들의 수고와 한 영혼을 살리겠다고 거절도 당하고 또 무안도 느끼고 추위도 있고 이런 무릅쓰고 당당히 전하시는 이 선생님들을 보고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너무 아름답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그냥 앉아도 눈이 부실 정도의 그런 느낌을 좀 받기도 했고요. 또 솔직히 좀 많이 부러웠어요. 그렇게 전달하지 못하는 제가 많이 부족하구나, 배우고 싶다, 부럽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컸고, 그리고 놀이터에서 평상시 보던 그런 아이들은, 좀 거친 아이들은 쟤 왜 그래? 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랬는데 전혀 그러지가 않았어요. 그 아이들 한 영혼 한 영혼들이 너무 사랑스럽게 보였다라는 거, 이게 관점이, 제 시선이 달라졌다라는 거를 쓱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당에서 만난 아이들 너무 이쁠 수가 없었는데 어젯밤에는 집으로 들어와서 기쁜 마음으로 가족들을 대했었는데 아이들이 그날따라 유독 해맑게 <laughs> 웃으면서 모든 가족이 저한테 정말 그렇게 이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보는 눈 시야가 그전에는 아이들한테 이거 왜 안 했어? 저거 안 했어? 막 이렇게 짜증을 많이 부렸던 저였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뭘 해도 예쁘고. <laughs> 그래서 그날 잠자리에 아들과 자는데 아들한테 물어봤어요. 오늘 너의 하루는 어떤 하루였니? 라고 물어봤는데 오늘의 만족도는? 이렇게 물어봤는데 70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기분 좋아 보여서 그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엄마는 어때 보여? 그랬더니 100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보였어? 그랬더니 엄마가 많이 웃어서 라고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나를 이렇게 웃게 만들어주신 3일클럽 우리 선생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3일클럽에.